<laughs> 왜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우는 거야? <laughs> 이렇게 우는 거야. <웃음> <웃음> 뭐야? 너뭐 너 멋진데 앉아있구나. 이야. 스텝. 스텝 360인가요? 어, 예 <laughs> 예. 보행기죠 이게? <웃음> 엠피스. 엠피스리? 엠피스. 밥밥 <laughs> 엠피스? 밥. 밥 먹으시니까. 엠빅스의 mp3 스텝3 기가 막힙니다 <laughs> 아직 발은 빠른... 말랑말랑 <laughs> 무슨 표정이죠?